차를 뭐 여기까지 끌고 왔어.
우와, 사람이 많네.
믿으면 죄 용서 받는데 고집 때문에
고집 때문에 하나님 없다고
그래 그래. 여기까지. 와, 보이시죠? 엄청 많죠? 엄청 많죠? 원래 여기서 보면 도봉산이 환히 보였는데 저기 뭐 건물 때문에 지금 안 보여요, 잘. 여기가 단풍 이쁜데, 여기 보여. 단풍. 단풍이 예뻐요, 여기. 단풍.
아니.